누가 했나?
기분이 안 좋아. 엄마 또 이런 거 했어요.
<laughs>
엄마 또 이런 거 대충 떼었네.
뭐? 대충 떼다녀.
집에 있는 걸로 대충 떼었네.
<laughs>
예. 고마워.
준아, 아빠 축하 파티 해야지.
아, 집에 있는 걸로 대충 떼었네요. <laughs>
<laughs> 유지 축하합니다.
이거 왜 안 눌렀어? 축하합니다. 아빠 축하해요. 아빠 축하해요.
내 콧구멍 속으로 들어갔나 봐. 어떡하지? 고래야, 나 어떡해? 그럼 내 콧구멍을
박다준! 박다준 가자. 끝났어. 수업 끝났어. 수업 끝났다니까. 수업 끝났어. 빨리 가자. 응?
어잉? 응. 어잉? 먹고 오이무침이 맛있구나.
좀 짜던데? 먹어봤어? 소금 좀,
물기 소금에서 물기 뺐는데.
음, 좀 짜더라.
오이? 응, 나나? 나나? 주세요. 어, 그래. 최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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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최고. 아빠, 아빠, 다녀오겠습니다. 다녀오겠습니다. 다시 한번 아빠, 다녀오겠습니다. <laughs> 가자. 빠이빠이. 아빠 안녕. 안녕. 우리 갈게. 안녕. 콧물 질질이. 일단 비누방울 많다. 따뜻하게 이어가셔서 우리 아이 예쁜 사진 한번 찍어봐 주시고요. 우리 아이 함께 뽀뽀하게 사랑해. 우리 엄마 사랑해. 사랑해, 사랑해. 또 이거 계속 보고 있는데 연아, 우리 아이 사랑해. 할래. 어. 할래.
박다준 넘어오세요. 잘하네, 잘하네. 어이구, 한 번 더. 일어나, 일어나. 일어나, 일어나.
어머님, 아버님.
윙 간다. 옳지, 옳지. 윙. 어이구, 어이구, 맞아. 이번.
괜찮아,
무서운 거 아니야?
어머머, 보자, 보자, 보자.
무서운 거 아니야.
음, 보자. 그래. 음, 그래, 그래.
괜찮아. 잘한다, 준이.
괜찮아. 어휴,
우와.
우와.
잘해. 어휴, 그쵸, 그쵸. 집중하세요. 이모가 많이 해봐서.
하나님보다 높이 올라가자. 준아, 우리 어디가? 엔씨백화점. 엄마, 산부인과 갔으니까 아빠랑 밖에서 재밌게 놀자. 아쭈.
순아 이런 거 어때? 알았어. 행복하지? 안녕해, 안녕, 안녕. 엄마 안녕. 엄마.
엄마,
같이 하자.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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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같이 하자.
돈이 있고 안 나온다. 맞지? 그런 거 맞아. 아빠의 얘가 맞지? 연봉이 낮은 사람이 맞지?
이야, 박다준!
근데 총체적으로 계산해보니까 별 차이 안 나더라. 얘가 엑셀로.
네.
오, 이거? 할머니 집에
어 미안해 미안해 놀랬어? 자, 일로 와. 일로 와, 아빠 잡아줄게. 찾았다.
대준아 점프 점프 점프. 오, 예.
싱싱 싱싱 싱싱
아빠 패스.
여기서 바퀴 놀이 할 거면 왜 했죠?
동실 동실 두동실 여기 잡으세요.
뭐야 거기 조금 깊어.
무서워?
들고 있어봐. 아빠 줄게.
어, 들고 있어. 로이가 들고 있어. 들고 있다.
하나 둘 셋. 자, 진짜 공 왔다, 공 왔다, 벌써 다준이. 공 왔다.
아.
이거 옛날에 꿈이 그 집에 수비드 기계 사는 거야. 음. 이거는 많이 괜찮은데.
어,
어,
이게 뭐지? 얘 모래 느낌이 싫은가 봐. 모래 느낌이 싫은가 봐.
박다준, 박다준.
어, 나 만족스러운 표정이야 지금. 장난 아니야 표정이.
마마?
잠 온다, 잠 온다.
아, 잠이 온다 지금.
누나 고마워. 고마워.
마세요, 자식아.
어, 주인이 이겼어.
자식아.
빈집털이, 빈집털이 역시. 느그다, 느그다.
우와.
우와. 왜 잘하는데? 아, 그것도 해볼 거야. 그럼 자, 여기 잡아봐. 요렇게 잡아봐. 이렇게 잡았어? 해봐.
잘한다, 잘한다. 영차, 영차. 잘한다.
아구 기분 좋아 해봐, 다준아. 아구 기분 좋아 해줘. 다준이 기분이 어때? 다준이 기분이 어때? 아구 좋아. 할머니 안아주세요. 안아주세요. <laughs> 사랑해요. 박다준이 사랑해요.
어때요?
아가 가요.
가자.
반짝반짝. 다준아. 반짝반짝거리는.
사랑해.